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LF쏘나타 차량입니다. 2015년형 차량으로 현재 15만 2천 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LPI 모던 모델입니다. 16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5만 2367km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블랙박스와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